창세기 4장. 아담이 아내 하와와 함께 잠자리에 들어 하와가 아이를 가졌다. 하와가 가인을 낳고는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내가 사내 아이를 얻었구나 하였다. 그 뒤 하와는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사꾼이 되었다. 얼마 뒤 가인은 농사지어 거두어들인 곡식을 여호와께 제물로 드렸다. 그때 아벨도 자기가 돌보던 양이 새끼를 낳자 그 가운데에서 첫 번째 것을 잡아 가장 좋은 부분을 여호와께 제물로 바쳤다. 여호와께서 아벨을 흐뭇하게 여기시고 그가 바치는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으나 가인은 좋게 여기지 않으시고 그가 바친 물건도 받아들이지 않으셨다. 가인은 너무도 화가 나서 안색이 변하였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셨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화를 내느냐? 어째서 안색이 변하였느냐? 내가 잘하였다면 고개를 들지 못하느냐? 내가 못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네 마음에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있다가 급기야는 너를 집어삼키고 말 것이다. 그러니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하리라. 그때 가인은 아우 아벨에게 아벨아, 우리 함께 들녘으로 가자꾸나 하고 말을 건넸다. 그 후 형과 아우 두 사람이 함께 들판에 있을 때 형 가인이 갑자기 아우 아벨에게 돌아서서 그를 쳐 죽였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물으셨다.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대답하였다. 모릅니다. 제가 제 아우를 돌보는 사람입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가인아, 어쩌자고 네가 이렇듯 엄청난 일을 저질렀느냐? 네 아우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울부짖고 있구나. 너는 이제 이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더 이상 땅을 갈아 먹고 살지 못할 것이다. 네가 아우 아벨을 죽일 때 땅이 입을 벌려 그의 피를 받아들인 까닭이다. 네가 아무리 열심히 땅을 간다 해도 땅은 네게 나다를 내지 않을 것이다. 또한 너는 이 땅에서 정처 없이 이리저리 헤매는 신세가 되리라. 그러자 가인이 여호와께 여쭈었다. 제게 내리신 벌이 너무도 무겁습니다. 어떻게 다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이 몸을 이 땅에서 아예 몰아내시는군요. 또 주님의 낯도 보지 못하게 하실 생각이시군요. 이 몸은 어느 한 곳에도 발을 붙이지 못하고 정처 없이 헤매며 살아갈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해주겠다. 혹시라도 너를 죽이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7배나 무거운 벌을 내리겠다. 여호와께서는 가인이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려고 가인의 몸에 표를 찍어 주셨다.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편에 이르러 놋 땅에서 살게 되었다. 가인이 아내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다. 그 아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에녹이라 이름 지었다. 가인은 성읍 하나를 건설하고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 에녹이라 불렀다. 에녹에게는 이랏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았다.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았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다. 라멕은 두 여인에게 장가들었는데 한 여인의 이름은 아다이고 다른 여인의 이름은 실라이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야발은 장막에서 살면서 가축대를 치는 이들의 조상이다. 야발의 아우는 유발로 수금과 퉁소를 연주하는 음악가의 조상이다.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두발가인은 쇠나 놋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대장장이었다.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다. 라멕이 그의 두 아내에게 말하였다. 내 아내 아다와 실라여, 내 말을 들어보게나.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귀 기울여 보게나. 누구도 나와 겨루지 못하리라. 아무도 나 라멕과 싸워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상처 입혔다고 나는 사람을 죽였다네. 나를 쳤다고 젊은 남자를 죽였다네. 가인을 죽이면 그 대신 7사람을 죽여 앙갚음 한다지만 나 라멕을 죽인다면 77사람을 죽여 앙갚음 하리라. 셋이 태어나다. 아담이 아내와 다시 잠자리에 들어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아내 하와가 그 아이의 이름을 셋이라 지었다. 하나님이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하여 셋이라 이름 지은 것이다. 그리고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지어 불렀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을 모시고 살아갔다.